자, 전동 드릴을 오버를 할 거예요. 스위치가 맛이 갔어요. 모델명은 보쉬 gdr10.8-li입니다. 스위치 부분이 고장났는데 모터 부위 어셈블리 따로 팔고 스위치는 여기 부분만 안 팔더라고요. 기판까지 전부 다 통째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주문을 해가지고 여기 도착이 됐네요. 요걸 뜯어보고 스위치 어셈블리를 장착을 해서 작동이 되게끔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용을 오래 했는데 드디어 맛이 갔네요. 아임삭 같은 경우는 개별 부품이 다 따로 나오는데 보쉬는 그냥 통째로 어셈블리로 나오네요. 보쉬 부품 스위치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어셈블리이기 때문에 가격이 싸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만 나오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나옵니다. 통째로. 아임삭 같은 경우는 여기 스위치랑 이렇게 별도로 판매하는데 AS를 보내면은 해당 부품만 교체를 해주는데 보쉬는 그냥 통째라서 그냥 제가 직접 교체하기로 합니다. 그냥 통째로 갈아버리면 되니까. 고치려고 분해했다가 보니까 완전 맛이 갔네요. 커넥터가 있어요. 마이너스 뺐고 커넥터 분리합니다. 수축 튜브로 감싸져 있는데 이걸 까야 되겠네요. 잡아 당겨서 빼고 뭐 여기 남아있는 거 마저 떼줍니다. 자, 이렇게 분리됐어요. 됐죠? 수축 튜브를 새로 씌워주고 커넥터에 꽂아줍니다. 끝까지 확실하게 이렇게 꽂았죠. 수축 튜브는 라이터로, 자, 이렇게 됐죠. 그리고 마이너스 배선은 마이너스 배선 꽂는 데다가 꽂아준다. 그냥 꽂기만 하면 돼요. 끝까지 꽉 꽂아줍니다. 그럼 됐죠? 되죠? 이렇게 돕니다. 그러면 이제 케이스에 장착을 합니다. 여기 정방향, 역방향 스위치입니다. 이것도 꽂아주고 선 정리를 잘해서 넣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 케이스 닫을 때 끼지가 않겠죠. 다시 끼워 넣기가 어렵네. 손이 어디가 자꾸 찡기죠? 됐죠?
됐습니다. 됐죠? 끝.